28번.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A 합집합 B 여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은 B 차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의 6배이다. 자, A와 B 여집합의 합집합은 드모르간의 법칙 쓰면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고 얘는 B 차집합 A의 여집합. 그러니까 지금 이 둘, 자, 얘네 둘이 서로 여집합의 관계인 거지. 집합 A가 있고 B가 있고 전체 집합 안에 얘네들이 지금 부분 집합이야. 그러면 B차 집합 A가 이거잖아. 그러면 A와 B 여집합의 합집합은 이걸 제외한 나머지 부분 다지, 그치? 근데 그 나머지 부분이 6배라고 했으니까 지금 여기 빗금친 부분의 합을 S라고 한다면 나머지는 6S에 해당하는 거고 이 S와 6S를 더한 게 전체 집합의 원소의 합 1 더하기 2 더하기 이렇게 해서 32까지 더한 이 합이랑 똑같은 거잖아. 자, 얘네들 다 더해주면 여기 10, 20, 33 이렇게 더할 거니까 63이지. 자, 얘가 63이야. 그럼 7S가 63이니까 S는 9인 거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 B 차집합 A, 여기 빗금친 부분의 원소의 합이 9라는 거야. 그러면 전체 집합 U의 원소 중에서 더해서 9가 될 수 있는 건 1이랑 8이지. 그러니까 이 부분에 들어갈 게 1이랑 8, 이렇게 두 개의 원소가 들어가. 자, 그 다음 나를 보면 A, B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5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A의 원소의 개수는 3개가 되겠지. 그리고 구해야 되는 건 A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 3개의 원소를 넣을 건데 작은 값을 넣어줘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1, 8을 제외하고 그럼 여기 2, 4, 16 이렇게 3개의 원소가 있겠지, A에. 그러면 얘네들을 다 더해주면 2, 4, 16을 더해주면 22.